안녕하세요. 홍씨아찌 홍프로입니다. 아, 제가 저번에 올려드렸던 드라이버 연습하는 방법 보신 분들 많이 계신가요? 아, 드라이버 스윙할 때 아, 오른쪽에서 내가 회전한 상태에서 상체가 돌아가지 말고 바로 가슴이 오른쪽을 볼 때, 배꼽이 오른쪽을 볼 때 채를 미리 팔을 스윙한다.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가 덮는 게 아니라 밑으로 다운시키는 게 아니라 올라간 상태에서 이쪽을 가슴이 보고 있고 배꼽이 사십오 도 돌아 있을 때, 자, 하체도 돌아 있으니까 골반이, 자, 골반이 좌회전하면서 가슴은 이쪽을 볼 거예요. 그때 팔을 풀어버린다라고 제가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자, 오늘 이제, 아, 이 아이언도 좀 비슷한데요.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아, 공을 조금 치시는 분들, 아, 골프 라운딩도 하시고, 아, 볼을 좀 친다 하시는 분들은, 아, 웬만하면 아웃에서 인으로 치시는 분들보다는 인에서 아웃으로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고, 우리 초보자분들 아니면 지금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어, 거진, 어, 스윙을 하시면 백스윙에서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어깨를 먼저 쓰고 팔을 나중에 쓰는 이렇게 덮어치는 스윙. 우리가 보통 이제, 어, 공이 있으면 백스윙을 해서 공을 치기 위해서 손과 어깨, 가슴이 공으로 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계세요. 이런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아, 연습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아, 우리가 이제 골프 스윙은, 아, 물론 특별한 아웃에서 인으로 깎아치거나 특별한 뭐 기술적인 샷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적인 스윙은 인에서 아웃으로 들어가야 정확하게 스윙을 하는데요. 자, 왜 인에서 아웃으로 들어가는 스윙을 해야 되냐면, 이 공이 있으면 우리가 어드레스를 딱 해서 클럽이 공의 어드레스를 딱 하면 클럽 페이스는 목표로 가는 방향입니다. 클럽 페이스를 맞추는 거는 목표 방향에다 맞추는 거예요. 자, 그리고 스탠스를 클럽에 평행하게, 기차길과 같이 평행하게 맞춰서 목표의 왼쪽을 보는 게 정상 alignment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클럽을 똑바로 빼고 회전을 하면 이 클럽은 이 스탠스 라인 정렬의 샤프트가 이렇게, 어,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헤드는 공보다 뒤쪽에 있기 때문에 헤드가 나가서 치는 느낌이 아웃에서 인으로 치는 느낌이고, 헤드가 뒤로 쳐져서 들어오는 게 좀 심하게 인에서 들어오는 느낌이고요. 대부분 이 상황에서 자, 하체가 돌, 돌아서 회전을 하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클럽이. 그럼 클럽이 접근하는 이 각도가 안에서 들어오나요? 밖에서 들어오나요? 안에서 들어오죠. 이게 in에서 들어오는 클럽의 각도입니다. 요 모양이 이렇게 들어오는 모양이 in에서 아웃으로 들어와서 맞는 순간에 스퀘어가 돼서 어, 채가 뿌려지기 때문에 또 헤드가 in에서 아웃이라 그랬다고 이런 식이 아니라 내 몸이 회전을 사-, 했기 때문에 클럽이 똑바로 목표로 던져지면 이게 아웃에서 in으로 뻗은 느낌이 든, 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는 건데, 여러분들이 in에서 아웃이라는 스윙의 기본적인, 어, 느낌이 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아, 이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연습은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어드레스에서 똑같이 어드레스 하시는 거예요. 어드레스 해놓으시고 스탠스는 뭐 조금만 덜 벌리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공을 세게 칠 거 아니니까 팔에 힘 빼시고, 자, 핀, 핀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하세요. 테이크백, 테이크백에서 공을 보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아, 클럽이 그러면, 어, 샤프트가 내 스탠스와 정렬이, 어, 뒤로 빠지지 않게 좀 이렇게 앞쪽에 있다 생각하시고, 아니면 똑바로 있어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채를 내려놓는 겁니다. 그쵸? 자, 이 상태에서 테이크백 빼놓고 채를 내려놓고 올려서 탕 치는 연습이에요. 느낌이. 자, 이 연습은 분명히 제가 지금 덮어지는 스윙이 아니라, 어, 심하게 안에서 들어오는 느낌이 들었어요. 느낌상. 제가 평상시 치는 것보다, 어, 지금 이 상황에서 공이 있으면 이 상황에서 클럽이 뒤에 있잖아요. 공보다. 이 상황에서 제가 바로 들어서 바로 쳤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들어갔어요. 이런 느낌. 내가, 제가 이 상황에 있으면 저는 시선도 공을 본 게 아니라 여기를 보고 있었습니다. 클럽도 보이고 공도 보이지만 중간 지점에 집중해서 거기를 보고 있었고, 이 상황에 들어서 덮어 들어가면 절대 공을 칠 수 없으니까 이 상황에서 그냥 채를 놔버렸습니다. 그래서 공이 맞았어요. 자, 이런 연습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걸 세게 치면 공을 뭐 거리 맞추는 연습이 아니니까 스윙 궤도의 느낌이 어떤 건지, 내가 덮어지는 느낌과 덮어지지 않은 느낌의 반대의 느낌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얻으시면, 아, 그러면 정상으로 스윙 연습을 또 하시, 해보시는 겁니다. 또 안 되면 또 해보시고. 그래서 스윙은 in에서 아웃으로 들어오는 느낌을 먼저 여러분들이 얻으셔야 슬라이스도 없앨 수 있고, 그 다음에 왼쪽이, 왼쪽이 우리가 뿌려주는데, 이쪽으로 뿌려주는데 도움을 굉장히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왼쪽이 잘 채가 뿌려지려면 오른손을 뭐 이렇게 뻗는 게 아니라 저절로 오른손은 접었다가 여-, 이 공의 임팩트를 하면 펴지게 돼 있습니다. 그 펴지는 걸 이렇게 앞으로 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공 맞기 전에 다 끝내시는 거예요.
모든 스윙을 공을 맞고 난 다음에 힘을 쓰시는 게 아니라 공 맞을 때, 맞는 순간에 모든 걸 한 번에 빵 하고 끝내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돌아가는 회전에 의해서 저절로 채가 뿌려지고 채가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스윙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에서 자, 그립도 어, 어드레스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똑같이 하시고, 자, 그 대신 세게 칠 거 아니니까 절대 어깨나 상체에 힘주지 마시고, 자, 스탠스는 좀 좁게 해도 괜찮아요. 공의 위치 똑같이 놓으시고요. 자, 테이크백을 딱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셔도 괜찮아요. 그럼 채를 내려놓습니다. 그쵸? 자, 테이크백, 채 내려놓고 백스윙에서 딱 마무리. 자, 약간의 뭐 뒷땅을 치건 어, 탑핑을 내건 상관없는데 여러분들이 하시다 보면 하체랑 타이밍이 맞으시면 어, 임팩트가 힘을 주지 않아도 인에서 아웃으로 쭉쭉 빠져나갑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어드레스. 자, 스탠스 벌리시고, 자, 테이크백 하시는 거예요. 테이크백 하고, 자, 테이크백 내려놓고 백스윙에서 마무리. 자, 지금 어, 타이밍이 조금 맞아서 좀 더 멀리 갔는데, 아, 이거는 내가 치는 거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 연습은 아, 대부분 어, 덮어치시는 분들, 상체가 공으로 향해서 공을 치시는 분들, 자, 우리가 백스윙을 해서 상체 힘으로 상체가 덤비시는 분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그립을, 어, 채를 갖다가 공을 갖다 맞추려고 공으로 가서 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 연습을 하시면 완전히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에서 아웃으로 스윙하는 느낌을 충분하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윙하실 때, 아, 우리 프로 투어 뛰시는 프로님들도, 어, 뒷땅도 치고 탑핑도 치고 그 다음에 실수샷을 좀 하십니다. 그런데 그걸 반복해서 계속적으로 하진 않겠죠. 골프라는 것은 아, 실수를 줄이는 운동이지 너무 완벽하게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아, 골프를 배우시면서 라운딩을 하시다 보면 스스로가 아, 내가 뭐가 부족하다, 나는 뭘 더 연습해야 되겠다, 뭐 비거리면 비거리, 아니면 스윙 궤도는 스윙 궤도, 아니면 체중 이동이면 체중 이동, 아니면 나는 캐스팅이 너무 난다, 아니면 나는 너무 오버스윙을 한다. 물론 약간 오버스윙을 하고 약간 캐스팅을 하고 약간의 체중 이동이 안 돼도 공은 칠 수 있습니다. 다만 만족스럽게 내가 잡은 채의 거리를 정말 제대로 맞춰서 정말 선수들처럼 칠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너무 디테일하게 너무 깊이 들어가서 너무 어려운 거 하지 마시고, 우선 내가 반복하기 편한 스윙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연습해서 찾으셔야 되고, 스윙 궤도는 무조건 특별한 샷이 아닌 이상은 인아웃으로 우선 스윙이 되셔야 그 다음에 피니시까지 다시 in이 돼서 만들어지는 스윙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아웃으로 스윙을 하시면, 어, 힘을 쓰는 것도, 어, 손이나 어깨나 팔이 아니라 회전의 힘이 저절로 우회전했다 좌회전할 때 타이밍을 맞추기가 너무 편하기 때문에 아, in에서 아웃으로 스윙하라고 하는 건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클럽을 놓으시고 똑같이 놓으시는 거예요. 자, 힘은 들이지 마시고, 자, 어드레스는, 어, 뭐 좁게 하셔도 괜찮아요. 어드레스는요. 공과 거리, 높이, 공의 위치 맞춰 놓으시고, 자, 테이크백만 하시는 거예요. 코킹 없어요. 테이크백만 하시고, 자, 보셔도 괜찮아요. 그럼 채를 놓으시면 떨어지는 위치가 있어요. 그쵸? 여기다 놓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백스윙 하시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테이크백 채 놓고 올려서 딱 마무리. 어. 자, 이런 연습으로, 어, 여러분들이 하시다 보면, 자, 우리가 공을 치고 쭉 딸려가시는, 앞으로 딸려가시는 분들, 그 다음에 회전, 골프는 회전 운동이지만 백스윙 올려놓고 무조건 회전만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 뭔가 뒤에서 힘을 딱 때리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몸이 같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그 느낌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아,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 간단하게 클럽을 뒤에서 놓고 티에서 던지고 그 다음에 편하게 임팩트를 in에서 아웃으로 스윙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조금만 가볍게 하셔가지고 요 느낌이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 요 느낌을 찾으시면 여러분들이 in에서 아웃으로 스윙하는 확실한 느낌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아이언으로 여러분들이 뒤에서 충분하게 in에서 아웃으로 채를 떨어뜨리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프로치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연습 충분히 연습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홍씨아찌 홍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